이거 각이고요.
네.
얘는 길이.
어,
이해되세요?
될랑말랑해요. 그러면요, 선생님. 그, 이렇게 있으면요. 여기 막 아무 데나 에이비씨 이렇게 하고, 에이비씨 이렇게 하고 하면 되는 거 맞아요?
아니야, 여기가 A 이렇게 마주 보는 거.
아, 네.
여기가 B, 여기가 C.
아, 그러면 그,
빨리 빨리 외워놔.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이게
네.
아이고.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C래요.
네. 어, 아, C가 구십 도보다 작은 상황 맞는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래서 여기다가 그 수선을 이렇게 그어주면은 얘를 H라고 두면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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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여기를 구하려고 한대요.
어, 네.
얘를 구하려고 하면 그 여기 빼기 이거겠죠?
네. 아, 네.
아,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면은
네. 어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